2025 수능특강 수학1 제2강 함수의 연속 레벨2 기본 연습 1번. 자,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fx 곱하기 gx가 x equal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 되도록 그랬습니다. 상수 a를 구하라. 둘 다 기준이 되는 점이 x는 마이너스 1로 똑같죠. 그러니까 우리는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좌우극한 같으면 된다. 함수값도 우극한에 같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자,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러면 1 플러스 a 곱하기 자, g는 얼마죠? 2가 될 거고요. 자, 마이너스 1일 때 우극한은 얼마냐면 1이 될 거고요. 곱하기 여기는 마이너스 3 플러스 a 이렇게 쓰겠네. 전개했더니 2 플러스 2a는 마이너스 3 플러스 a가 되어서 a는 얼마? 마이너스 5 답이다. 자, 2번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x equal 마이너스 2에서 연속이고요. f 마이너스 x하고 fx가 똑같다는 얘기는 뭐야 이게 지금 y축 대칭이라는 얘기잖아. Fx 그냥 아무렇게나 하나 y축의 대칭인 함수로 그려놓고 x가 마이너스 2에서 연속이라는 얘기는 대칭이니까 2에서도 뭐가 되겠어? 연속이 된다 그 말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라고 하는 건 의미가 없어. 그냥 f 마이너스 2인 거죠. 4배의 f 2 플러스의 의미도 없죠. F2랑 똑같은데 문제가 지금 F 뭘 물어봐? 2 마이너스인데 F2하고 똑같다고요. 근데 지금 보면 Y축 대칭이었기 때문에 그 함수값 자체가 또 서로 어때? 똑같죠? 그러니까 앞쪽에다가 F-2라고 썼지만 이건 그냥 F2하고 똑같다고요. 결론이 뭐야? 3F2는 18이 될 거니까 F2는 얼마? 6이 될 수밖에 없다. 자, 3번 두 실수 A, B에 대해서 A가 양수입니다. <clears throat> 자, fx가 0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 극한 함수값 다 다르게 나와 있는데 문제는 fx제곱 더하기 bfx는 x equal 0에서 연속이다 그랬으니까 자, 먼저 좌극한 갑니다. 좌극한 구해서 제곱할 거야. 그럼 마이너스 6 제곱이니까 36 마이너스 6b는 누구랑 같죠? 함수값과 같죠. 함수값은 a-b의 제곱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b에 a-b라고 쓰겠지. 그거는 다시 0의 우극한일 때는 2인데 제곱하니까 4 플러스 2b랑 같더라. 괜찮죠? 자, 그럼 문제가 좌극한과 우극한 먼저 갖다 놓고 풀면 넘어가니까 8b는 32가 될 거고 b는 얼마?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운데 거 두 개, 뭐 이 뒤에 거 두 개 갖다 놓고 풉시다. 그러면 a-4 곱하기 a-4 플러스 4 되는 거니까 곱하기 a는 4 플러스 8이니까 12가 될 거고요. 넘겨서 정리하니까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2는 0이 될 거고 6이 맞불. A가 뭐라 그랬냐면 아까 양수다 그랬으니까 a는 6. 문제는 a 곱하기 b가 얼마니 그랬으니 답은 24. 4번. 자, fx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수 전체에서 뭐라고 나와 있어? 연속이다 그랬습니다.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나와야 되니까 분모가 <clears throat> 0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은 0보다 작다를 먼저 따져야겠네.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으니 a는 마4보다 크고 4보다 작다 먼저 하나 구해놓고 정수 ab 그랬으니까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는 마3에서 3까지니까 7개 0 포함돼 있죠. 자, 그 다음에 b 값 구하려고 이제 갔더니 그치 limit x가 0으로 갈 때 0, 0 집어넣어도 그치 0이 될 일이 없네요.
4분의 b제곱 플러스 1 되는 건데 2분의 그치, 함수값과 같은 건데 b는 그렇지, 절대값 b니까 뿔마 b로 나올 수 있죠. 그러면 없애고 b제곱, 자, 넘겨서 정리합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2b 플러스 1은 0이 될 거니까 완전 제곱 묶으면 b 마이너스 플러스 1의 완전 제곱이 0이 되는 거죠. 요거 0으로 만들 수 있는 b 값은 뭐밖에 없어? 플러스 1, 마이너스 1밖에 없죠. b 2개, a는 7개. 문제는 순서쌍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총 14개 만들 수 있겠다. 자, 5번 갑니다. <clears throat> Fx가 c와 c 플러스 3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fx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x가 0보다 클 때 최소값은 6이다. 뭐 이건 조금 있다. 자, 연속 조건 먼저 따집니다. 그러면 c일 때하고 c 플러스 3일 때 같으면 되는 거니까 c 더하기 a는 자, 아래쪽에 넣어요. c 들어가니까 c제곱 마이너스 4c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고요. c 플러스 3 들어가면 여기는 c 플러스 a 더하기 3 이렇게 써놓을게요. 이거는 이제 전개해야 되니까 c제곱 플러스 6c 플러스 9 마이너스 자, 4배 c 플러스 3 하는 거니까 4c 마이너스 12 플러스 b 이렇게 쓰겠죠. 자, 아래식에서 위식 빼는 걸로 갈게요. 3은 자, c제곱 마 4c 플러스 b는 다 없어질 거고, 그치? 그러면 남는 게 6c 마이너스 3만 남을 건데, 와우. 따라서 c 값이 얼마라는 거? 1이라는 거 구했고요. 첫 번째 식에 대입하니까 a는 뭐라고 쓸 수 있어? b마 4 이렇게 하나 식을 쓸 수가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 봐. C가 나왔으니까 C는 지금 1이거든요. 그럼 여기는 4고요. 여기도 1부터 4까지 이렇게 쓰겠네. 그래프 잠깐만 보려고. 그러면 X가 자, 1과 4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치? 1보다 작을 때랑 4보다 클 때는 일직선으로 지금 올라가는 그래프였단 말이야. 띠디디디디 가서 뭐 이런 식으로 괜찮죠? 그 다음에 요 2차 함수는요, x-2의 완전제곱 플러스 b마 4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 수가 있을 텐데, 꼭지점이 2, b마 4거든요. 그럼 꼭지점이 2,니까 2가 뭐 여기 어디쯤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연속이어야 되니까 뭐 이런 식의 그래프 나오겠습니다. 대충 그려보면 괜찮죠? 2일 때. 근데 이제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x가 0보다 클 때 그랬단 말이야. 그럼 0일 때가 언제냐면요. 뭐 이쯤에 이제 0이 있겠죠. 근데 0일 때 함수값이 얼마냐면요. 위식이니까 a가 될 거라. 요 점이 지금 a인 거라고. 괜찮습니까? 근데 문제가 아까 a는 b마 4랑 같다 그랬는데 2, b마 4가 아까 꼭지점이었던 거잖아. 그러니까 그래프 조금만 다시 수정할게요. 0을 조금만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어디로? 여기로. 2일 때하고 지금 함수값이 같습니다. 0일 때. 오, 0일 때 이게 원래 a인데 이 값은 얼마였냐면 b마 4였거든요. 와우. 근데 최소값이 얼마라 그랬어? 그치? 0보다 큰 쪽에서 그러니까 자, 파란색 그래프 보세요. 파란색. 자, 파란색 이 진하게 그리는 요 파란색 그래프에서 최소값이 6인 거니까 그쵸? A는 6인 거고요. B마 4도 6인 거니까 B 값은 얼마? 10인 거고 C는 아까 1이라고 구해놨는데 얘네를 전부 다 더해라 그랬으니까 최종적으로 답은 17. 자, 그 다음 6번 x가 실수 t에 대해서 얘네 둘의 교점의 개수를 ft 그랬는데 2차하고 1차가 만났네요. 그쵸? x제곱. 자, 넘겨서 t 먼저 씁니다. 2로 묶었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1 되는 거 맞죠? 오케이. 이 2차 방정식의, 그치, 교점의 개수니까 실근의 개수하고 교점의 개수는 똑같죠. 그러니까 자, 원래 뭘로 구해요? 판별식으로 구하는 거죠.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t까지만 구할 거야. 괜찮습니까? 얘가 0보다 크면 실근 몇 개, 서다 두 실근 갖는 거지. 요거 그래프 잠깐만 볼게요. 얘 그래프가 0하고 2에서 만나는데 요거 그대로 내려가지고 나는 누구를 그릴 수 있냐면요. ft를 그릴 수 있거든요. 괜찮습니까? 교점의 개수하고 똑같으니까. 자, 이대로 가게 되면 여기가 0이고 지금 여기가 2였던 건데 문제가 뭐야? 그치? 이게 지금 0보다 큰 쪽은 여기잖아. 그쵸? 그러니까 0보다 작거나 2보다 큰 쪽에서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게 는 0이 되면 이제 어때? 그치? 서로 다른, 아니 서로 같은 한 실근이죠. 중근을 갖는다 그런 뜻이고 얘가 0보다 작으면 그치? 실근이 없는 거니까 교점이 없는 거랑 똑같죠? 그러니까 요런 그래프, 이 빨간색 그래프가 지금 누구냐면요. y는 ft 그래프가 될 건데 문제가 뭐라 그랬느냐? 기역. T가 0-로 갈 때 그래 0-는 어디야? 이쪽이죠. 얼마야? 2가 되겠다. 자, m이 1보다 크거나 같으면 y는 mt. 여기서 말하는 t는 지금 변수입니다. 상수가 아니에요. y는 mt는 그치. y는 mx하고 같은 거죠. 그러니까 y는 mx. 이거일 때가 지금 y는 x일 때인데 그 m이 1보다 크거나 같아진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금 그래프가 가겠다 그런 뜻인 거거든요. mx일 때도 y는 x일 때도 지금 뻥 뚫린 곳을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교점이 없거든. 괜찮습니까? 만나지 않는다. 정답이죠. 이해가지 무슨 얘기인지. 자, 그 다음 디귿. T제곱 마이너스 2t 곱하기 ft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지금 ft는 t가 얼마일 때? t가 0일 때하고 2일 때 불연속이거든요. 근데 그 불연속점을 근으로 가지고 있는 2차 함수 tt-2가 ft랑 곱해지면 ft가 연속이든 불연속이든 상관없이, 그치? 항상 t, 0, 0, t일 때 0이고요. t 플러스, 아, t-2일 때도 0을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 정답이죠. 답은 그느들. 5번 2025 수능특강 수학2 2강 함수의 연속 레벨 3 실력 완성. 자, 1번 x가 무슨 뜻이야? 1에서 무한대까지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정의된 함수 fx와 a6가 8, 갑자기 좀 뜬금없지만 이게 나와 있어. 그랬을 때 이제 식에 k라고 하는 게 들어가 있었다는 거지. 그랬을 때 fx가 1에서 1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 뭐일 때 그랬냐면 연속일 때 그랬습니다. 겁나 중요한 조건이죠. 연속. 연속일 때, 자, A1부터 A5까지 합을 구해라. 그건 뭐 나중이고요. 식을 먼저 한번 뜯어보려고. 자, 먼저 우리는 K 자리에 K가 자연수다 그랬으니까 모든 자연수 K에 대해서 그랬거든요. 1일 때부터 집어넣어가지고 이거 규칙을 먼저 한번 찾아보려고. AK의 규칙을 찾아야 답을 구할 거 아니가. 그쵸? 그러면 K가 1일 때, 자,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은 1 이상 2 미만. K가 2일 때는요, 2 이상.
3 미만이 될 거고요. K가 3일 때는요. 3 이상, 4 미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쭉쭉쭉 가겠지. 그치? 자, 그러면 요거 K가 1일 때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게 뭐냐면 연속 조건일 거 찾을 거거든. X가 2일 때, X가 3일 때 연속인 걸로 문제를 풀어갈 거라고. 아, 그러면 자, K에는 2를 대입하고 X에는 2를 대입해가지고 문제 한번 써볼 겁니다. 그렇다면 A1 플러스 1에 X 자리에는 2 플러스 K 자리에는 1 들어가니까 2는 자, 아래식에도 똑같이 K에는 2, X에는 2 대입을 할 거야. 자, 조심합니다. 2, A2 플러스 1 곱하기 2 더하기 2, 3은 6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래서 요식 한번 정리할게요. 자, 2 먼저 다 약분해서 이렇게 써놓을 거고요. 지금 A1 플러스 2는 뭐라고 써 있어? 2A2 플러스 4 이렇게 써 있으니 이 식 정리하면 자, 정리된 식 이렇게 쓸게요. 2A2 <clears throat> 이렇게 쓸까? A1부터 쓸까 그냥? A1 는 그치? 2A2 플러스 2라고 써놓읍시다. 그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K에다가는 2, X에다가는 3. 그래서 X가 3일 때 연속 조건을 먼저 볼 거야. 자, 그렇다면 2A2 플러스 1, X에다가는 3 더하기 K는 2니까 2, 3은 6은 자, 이 아래식은요. K에 3, X는 3이거든요. 그러니까 3A3 플러스 1에 3 곱하기 3, 4, 12 되는 거 괜찮습니까? 또 3으로 먼저 약분을 해서 식을 좀 간단하게 보고 여기는 지금 그러면 뭐가 남아? 2A2 플러스 3 괜찮나요? 는 여기는요. 3A3 플러스 5 남는 거 괜찮죠? 이 식도 한번 정리합니다. 그럼 2, 아이고 여기 2A2죠? 2A2는 3A3 플러스 2 되는 거 괜찮나요? 아, 그러면 이제 규칙을 알 것 같은데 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되는 거 괜찮죠? 하나 더 해봐도 되고요. 이제 규칙 나온 것 같으니 정리를 좀 해보면 아, 여기는 지금 굳이 쓰자면 첫 번째는 1 곱하기가 생략된 거죠. 그러니까 N, A, N는 n 플러스 1, A, n 플러스 1 더하기 2 이렇게 써 있는 거네요. 괜찮습니까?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조건이 누구였냐면 지금 A6이 8이다였거든. 아, 그럼 나는 A5를 구할 수 있겠다. 자, n 대신에 5부터 들어가면 5A5는 괜찮습니까? N 대신에 5 들어갔으니까 여기는 6, 8에 48 더하기 2. 와우, A5가 얼마라는 거 알게 된 거야. 10이라는 거 알게 된 거야. 오, 그러면 4A4는 그치? 5 곱하기 10, 50 플러스 2 되는 거니까 A4는 약분하니까 13 된 거 괜찮죠? 3A3은 얼마야? 4 곱하기 10, 52였죠 방금? 52 플러스 2 되는 거니까 54. 그러면 A3은 얼마 되는 겁니까? 18 되는 거 맞나요? 2A2는 그러면 54 플러스 2 되는 거니까 56. 그럼 A2는 얼마? 28 되는 거 맞죠? 자, 그 다음에 1A1이죠? 그러면 56 더하기 2 되는 거니까 5, A2는, A1은 58 되는 거 맞나요? 와우. 그러면 50, 60, 70, 80, 90, 100에다가 8, 3, 24 다 더해라 그랬으니까 127 답이겠다. 자, 그 다음 2번. <clears throat> F가 이렇게 나와 있고 두 실수. 자, A보다는 B가 더 컸고요. 절대값을 씌워서 fx를 봤더니 실수 전체에서 절대값을 씌우면 연속이 된대. 그러면 마이너스 2라고 2일 때, 그치, 집어넣어가지고 정리하면 AB 나올 거 아니야. 그 다음에 fx의 최소값은 y보다 작아야 된다라고 하는 힌트가 하나 나와 있네요. 자, 그럼 이제 마일 집어넣고 절대값 씌우니까 2는 되는 거 괜찮아. 근데 맨 아래 것도 2 집어넣었을 때도 2는 이네. 그치? 그러니까 식 하나 구할 수 있겠다. 자, 마일 들어가면 1-a 플러스 b 거기다 절대값을 씌워야 됐고요. 맨 아래식도 2 집어넣으면 또 2니까 그냥 한 번에 쓸게요. 자, 그렇다면 얘는 자, 4 플러스 2a 플러스 b 이렇게 쓰겠다. 괜찮습니까? 그럼 이제 절대값을 한 번은 그대로 나오고 한 번은 절대값을 그렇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고 그러면 되겠지. 자, 그대로 한번 나올게요. 그러면 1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4 플러스 2a 플러스 b가 되는데 b가 쓱쓱 사라지네요. 3a는 마3이 될 거니까 a 값이 얼마였다는 거야? 마이너스 1이었다. 이렇게 지금 써볼 수가 있겠네. a가 마이너스 1 나왔으니까 첫 번째에 이제 어디다 집어넣을 거냐면 여기 자, 예쁜 꼬불꼬불 밑줄에다 집어넣습니다. 그렇다면 어디 봐. 2는 1, 절대값 2 플러스 b 이렇게 쓸 거니까 절대값 b 꺼내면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따라서 b는 얼마거나 0이거나 마사이거나. 근데 아까 누가 더 크다 그랬어? b가 더 크다 그랬으니까 b는 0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f 두 번째 식만 내가 다시 한번 써가지고 최소값만 따져볼게요. F 두 번째 여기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에 대입하겠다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가 될 거고요. 요거 완전제곱 붙이게 되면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완전제곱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어서 최소값이 마이보다 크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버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뭘 풀어? 절대값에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 거 하나 풀게 될 거야. 풀 거야. 자, 그렇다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b는 자, 4 플러스 2a 플러스 b. 그래서 저식 정리하게 되면 어디 보자. 넘어가니까 얼마입니까? A는 이렇게 쓸까요? 넘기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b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래서 이거를 아까 그 절대값 첫 번째 저기 꼬불꼬불에 집어넣으면 절대값 A, 1, 자, 플러스 5 플러스 2b 플러스 b니까 플러스 3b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3b라고 하는 것은 자, 마이너스 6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올 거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3분의 4이거나 b는 마이너스 3분의 8이거나 그러면 자, b가 마이너스 3분의 4일 때 a 값 얼마인지 구해볼게요. A는 바로 옆에 마이너스 5 플러스 3분의 8 가니까 마이너스 3분의 7. B가 더 크니까 요거는 당첨. 근데 B가 마이너스 3분의 8 들어가면 그때 A 값 구해봤더니 마이너스 3분의 15 플러스 3분의 16이 되어서 A가 3분의 1이 되면 A가 더 커지니까 얘는 버려. 자, 그러면 이제 최소값이 그치 이제 당연히 만족하겠죠. <laughs> 그래서 한번 봅니다. F2x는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치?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7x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자, x 마이너스 절반의 제곱 6분의 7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36분의 49. 거기다가 통분합니다. 마이너스 36분의 48. 36의 두 배가 70인데 훨씬 더 작죠. 그치? 최소값이 마이보다 작은 거 확인됐으니 우리가 구하는 A하고 B는 얘로 당첨이다. 자, 문제는 뭘 구하라고? 9 곱하기 빨간색으로 쓸까요? 9 곱하기, 자, 둘이 곱하니까 9분의 28이 되면서 쓱 약분하니까 최종적으로 원하는 답은 28 되겠습니다. 한번 실수 t와 fx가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을 때 x에 대한 방정식 fx equal t가 서로 다른 교점, 실근의 개수를 n이라고 할 때, n개라고 할 때 gt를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gt는 조금 이따 보고요. 먼저 실근의 개수가 어떻게 차이 나는지 보려고 그래프 잠깐 그려볼게요. 자, x equal 마이너스 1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에서는 x 마이너스 3이니까 이렇게 올라가질 텐데 마이너스 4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x축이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지. 그리고 여기가 지금 마일인데 3에서 그지? 한번 만나. 근데 x가 이거 지금 x가 얼마일 때? 1일 때가 꼭지점인데 1 들어가니까 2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4. 오, 꼭지점의 좌표가 지금 얼마겠다는 거야? 1, 마이너스 4다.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1은 지나가고 여기서 이렇게 되는 그래프 되는 거 괜찮습니까? 여기다가 뭘 그릴 거냐면 y는 t를 그릴 거라고. 괜찮나요? y는 t를 그려가지고 그래프를 볼 건데 요 식이 지금 x 빼기 3이고요. 이 식이 지금 누구냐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다. 자, 요거 가지고 y는 t를 잠깐만 여기다 한번 그려볼 건데 y는 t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그치? t가 마사보다 작을 때야. 마사보다 작을 때는 몇 점에서 만나냐면 한 점에서 만나지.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4일 때도 역시 몇 점에서 만납니까? 오, t가 마이너스 4일 때도 한 점에서 만나네. 근데 그 사이에서는 그치 t가 마사보다 크면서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두 점이죠. 0일 때도 만나니까 그치? 그다음에 그 위로 올라가게 되면 t가 누구보다 0보다 크게 되면서 그때는 한 점에서 만난다. 자, 이제 그 다음 줄을 읽어가려고 자, GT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 n이 1일 때, 그러니까 만나는 점이 한 개일 때 지금 세 번 나오는 거지. 그때는 fx하고 t가 만나는 그 x값을 gt라고 하겠다 그랬어. 그러니까 x값을 구하라는 거니까. 자, 첫 번째, 자, 이 점 있잖아. 이 점의 x값을 gt라고 할 거니까 x는 t 플러스 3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얘가 바로 gt가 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내가 바로 gt를 쓸 수 있죠? 이때 gt는 답이 얼마라는 거야? t 플러스 3이다. 근데 이때는 교점이 누구냐면 x값이 누구냐면요. 1일 때 마이너스 4였던 거잖아. 그러니까 gt는 1 이렇게 쓸 거고요. 저 위쪽에 있는 거는 그치? 누구랑 누가 만나는 거냐면 얘는 자, 이거 그대로 내려볼게요. 이렇게 내리게 되면 요거는 지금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t였으니까 마이너스 3 플러스 t는 0 할 건데 는 t가 낫겠구나. 마 t니까. 그치? 아, 왜냐면 완전 제곱식 고쳐가지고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게 t가 아니라 x잖아. 그쵸? 그러면 t 플러스 4라고 쓸 거고 제곱 날리니까 게다가 x가 양수니까 1 플러스 t 플러스 4 이렇게 쓰겠지. 괜찮나요? 아, 얘가 바로 gt가 되는 거야. 여기서는 아, 이때 gt, t가 0보다 클 때는 루트 t 플러스 1 플러스 1 이렇게 쓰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어떤 식이 되냐면 그때 gt는 자, fx equal t, fx하고 y는 fx하고 y는 t가 만나는 모든 실근의 합을 gt라고 하겠대. 근데 요거는 딱 하나밖에 없잖아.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니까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지금 여기 알파, 여기 그래프 보이죠? 베타, 그 알파 플러스 베타가 바로 답이라는 건데, 자, 요 식으로 그대로 갈 겁니다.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t, 야, 마이너스 t는 0이라고 고친다 해도 알파 플러스 베타는 계속해서 얼마일 거냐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2가 될 거야. 아, 그러니까 요때 gt는 <clears throat> 2가 된다. 그런 얘기지. 괜찮습니까? 그러면 나는 여기다가 누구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 지금. y는 gt 그래프를 바로 그릴 수가 있다는 거죠. 괜찮습니까? 지금 기준이 되는 값이 얼마일 때랑 얼마일 때야? 그렇지. 마이너스 4일 때하고 0일 때밖에 없죠. 아이, 다시 그릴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야 되겠다. 오케이. 이게 지금 누구냐면 t축이 될 거고요. 요거 마이너스 4일 때, 이거 0일 때. 그래서 좀 전에 마이너스 4보다 작을 때는 뭐라 그랬냐면 t 플러스 3 그랬어. 내가 지금 gt 그래프 그릴 거니까. 그치? 마사 들어가면 마이너스 1이니까. 자, 요점 이렇게 되고 t 플러스 3. 이때 t는 변수입니다. 상수 아니죠? 그래서 y는 x 플러스 3 이렇게 써 있는 거랑 똑같다고 지금. 그러니까 마사일 때 마이너스 1이었고요. 그 다음에 마사인 순간에는 1이래 1. y는 1. 이게 지금 y축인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마사하고 0 사이에, 마사하고 0 사이에서는 2 그랬으니까 여기는 2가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연결될 건데 0일 때 2였네요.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0보다 커지면, 그렇지. 꼭지점이 마사, 1이면 1인 무리함수 그래프였거든. 마사, 1이었고 t가 0일 때 얼마냐면 루트 4 더하기니까 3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3을 지나면서 이렇게 커져가는 그래프. 얘가 이 빨간색 그래프가 지금 누가 될 거냐면 y는 gt가 되겠다. 자, 이제 문제 봅니다. T가 limit t가 0-로 갈 때, 그래서 0의 마이너스니까 자, 이렇게 가는 거죠. 얼마? 2가 된다. 자, 그 다음 니은 같은 경우는 어디 봐. t가 5 들어가서, 그치? 지금 하나는 gt 빼기 4, 하나는 g 마이너스 t 빼기 4인데 <laughs> 마이너스 t 더하기 3 <clears throat> 마이너스 5 들어가면 마이 플러스 2가 돼서 0이 돼, 분자가. 근데 답이 0이 아니잖아. 그쵸? 그러니까 계산 한번 하려고 0분의 0꼴이거든요. 자, 니은 요 위쪽에다가 계산할게요. limit t가 5로 갈 때 0분의 0꼴 나오면 0 되는 거 지워져야 되는 거잖아. gt는 5 플러스 1 때는 저 루트 함수잖아. 루트 t 플러스 4 더하기 1 빼기 4니까 빼기 3 이렇게 쓸 거고요. G 마이너스 t라는 것은 마이너스 5쪽이니까 그치? 어디 있어? 맨 밑에 있는 거지. 마사보다 더 작을 때니까 t 플러스 3인데 마티니까 마티 플러스 3 플러스 2니까 마티 플러스 5 이렇게 쓰겠죠. 그러면 지금 상태로도 5 들어가면 그치? 루트 9 빼기 3이니까 분모가 0, 분자도 0이니까 0분의 0꼴인 거 확인했으니 뭐 한다? 유리화. 그러면 여기는 t 마이너스 5 되는 거 괜찮죠? t 빼기 4, t 더하기 4 빼기 9 될 거니까 자, 분자는 마이너스로 묶어서 이렇게 쓰고 자, 유리화 했으니까 루트 t 플러스 4 더하기 3 계산하면 0분의 0 지워지고 답은 자, 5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루트 9, 3 더하기 3이니까 마이너스 6이겠네요. 플러스 6이라고 했으니까 틀렸겠다. 자, 그 다음 디귿 갑니다. 디귿은 이제 여기다가 그대로 그냥 풀게요. 어떻게 풀 거냐면 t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와 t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해서 식을 다시 써보면 여기 앞에 식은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마이너스 t 마이너스 4 곱하기 gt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t 1로 끝나네요. T 빼기 t 더하기 t 빼기 2니까 t 더하기 2 빼기 2니까 t 곱하기 gt 이렇게 쓸 건데 자, 여기서 연속이니 물어봤어. 그러니까 t 마이너스 1일 때, 그치, 윗식은요, 마이너스 2 들어가면 마이너스 2 곱하기 limit gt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니까, 그치, 얼마? 2잖아. 마이너스 2는 여기 있을 거니까, 맞죠? 그러니까 요 값은 2여서 마이너스 4가 되겠고, 아래식은요, 마이 들어가고 곱하기 마이너스 2 플러스 1 때도 거기 연속이었으니까 계속 2였던 거잖아. 그러면 함수값도 극한값도 전부 다 마이너스 4가 되어서 아, t가 마이너스 2일 때 이거는 연속이다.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다 연속이었으니까 답은 그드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표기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거를 만족한다 그랬는데 앞에 있는 식은 무엇으로 묶을 수 있어? fx 제곱으로 묶으면 fx 빼기 1 이렇게 쓰겠네. 그러면 남는 게 지금 fx 제곱 남아있고요. 그냥 이렇게 쓸게요. 뒷식은 fx 빼기 1로 묶었어. 아, 묶이고 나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 남아있는데 그러면 그거는 fx 플러스 x 한 번 하고 fx 마이너스 x 한 번 하고 오케이. 자, 그렇다면 연속이라는 조건밖에 알 수가 없었는데 fx는 1이거나 마이너스 x이거나 x이거나 자, 요거를 잘 조합해가지고 fx가 최대가 1이 되고 최소값은 0이 될 때 그런 그래프를 한번 만들어봐라 그 말인 거지. 그러니까 자, x축, y축이 있고요. 1이라는 값을 아무튼 가져야 되고, 그치? 여기 y는 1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보고, 그 다음에 y는 x, y는 마이너스 x가 있으니까 자, 0, 마이너스 1까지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y는 1만 그리면 최소값 0을 만족하지 못해. 그치? 그래서 y는 x를 이용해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니까 이렇게 한번 연결을 해봤는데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연속이면서, 그지? 그래야 되니까 결론은 0보다 작은 쪽에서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y는 마이너스 x 그래프를 그리고 연결하게 되면, 그치? 완벽하게 모든 실수에 대해 연속이고, 그쵸? 최대는 1, 최소는 0을 만족하겠네요. 그럼 이제 끝났죠? f-3분의 4는 자, 이쪽에 있을 거니까 1, f0은 0,0 지나가고 있죠? 플러스 2분의 1 지나가면 2분의 1 되겠다. 답은 얼마? 2분의 3 답이네요. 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